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욥기 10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아멘. 사랑하는 우리 말씀삶 공동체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되짚어보면서 욥의 마음과 신앙을 이해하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가장 어려웠던 상황은 언제입니까? 혹은 또 죽을 만큼 고통스러웠던 순간은 언제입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가는데 억울하고 정말로 정직하게 살았지만 힘든 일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왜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가라고 말하면서 의문을 품을 때가 있습니다. 혹은 누군가의 사정을 들어서 그런 말을 듣거나 속으로 되뇌어 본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욥은 당대에 가장 의로운 사람으로 불렸습니다. 하나님도 인정하셨고 많은 사람들이 존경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루아침에 재산을 잃고 자녀들을 잃고 건강까지 잃게 되었죠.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사람들의 시선이었습니다. 그를 위로하기 위해서 친구들이 다가왔죠. 다가왔는데 친구들이 위로하는 대신 정죄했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으니 이런 벌을 받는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그 억울한 정죄 속에서 욥이 하나님께 직접 하소연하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4절이죠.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이 말을 얼핏 읽어보면 원망처럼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깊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만이 나의 억울함을 아신다라는 그 믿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의 욥의 고난 속에서 배울 수 있는 세 가지 기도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욥이 내 영혼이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겠다라고 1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이 말씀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말씀삶공동체 성도 여러분, 진짜 믿음은 고난 속에서도 기도의 입술을 닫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의 많은 사람들이 모두 고난 속에서 눈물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예를 들면 다윗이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사오니 시편 42편에 이렇게 기록하였고, 예레미야도 내 눈에 눈물이 시냇물같이 흘러내리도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조차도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부르짖으셨죠. 우리가 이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탄식과 눈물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꼭 예쁜, 멋있는, 꼭 잘 짜여진 대본처럼 쓰여진 기도가 기도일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있는 그들의 눈물, 그 억울함, 그 어려움과 괴로움을 주님께서 모두 다 받아주시고 응답하여 주신다라는 것이죠. 욥의 기도처럼 탄식조차 기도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2절, 3절에서 이렇게 욥이 또 기도합니다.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알게 하옵소서. 욥의 기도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하나님? 이렇게 묻는 질문이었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그런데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던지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러나 신앙이 있는 사람은 답을 몰라도 하나님께 여쭤본다라는 사실이죠. 이 질문은 불신앙의 표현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대한 믿음의 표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하나님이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시기에 욥이 하나님께 묻는 것이죠. 하나님, 왜 일이 나에게 생긴 것입니까? 바울도 고린도후서 12장에서 육체의 가시를 놓고 세 번이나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하나님은 근데 그 문제를 거두시지 않으셨죠. 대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나님이 답 대신 은혜를 부어주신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도 이렇게 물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는 왜? 라고 묻습니다. 나에게 어떠한 일이 생긴다면. 근데 방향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세상에 묻지 말고 하나님께 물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질문조차 하나님께 드릴 때 그 질문이 곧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4절에서 욥이 더욱더 이제 절규하면 하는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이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사람은 육에 매인 존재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믿고 판단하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눈은 외모만을 보고 상황만을 보고 그리고 지금만을 봅니다. 욥의 친구들이 그 눈으로 욥을 정죄했죠. 그런데 하나님의 눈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죠. 영혼을 보시고 눈물 뒤에 있는 믿음을 보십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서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간음한 사마리아 여인 그리고 죄인이었던 세리 삭개오를 보실 때 사람들은 그들을 죄인으로만 여겼습니다. 죽어야 하는, 정죄받아야 하는 마땅한 그런 사람으로 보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눈은, 우리 주님의 눈은 구원의 가능성을 그들 안에서 보셨습니다. 욥의 질문도 사실 이러한 간구라는 거죠. 하나님, 저를 사람의 눈으로 보지 마시고 주님의 눈으로 저를 봐 주옵소서. 우리가 억울하게 오해받을 때가 있습니다. 사람은 나를 잘못 판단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내 눈물과 내 중심과 내 믿음을 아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 속에 있더라도 사람의 시선이 하나님의 시선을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눈이 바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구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욥의 고난 속의 기도는 세 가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 괴로움을 숨기지 않고 토로하는 기도. 두 번째로 알 수 없어도 하나님께 이유를 묻는 기도. 마지막으로 사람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의지하는 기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의 입술을 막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고난 가운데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오히려 그 자리에 그 기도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말씀삶 공동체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상황을, 그 어려움을 우리 주님께 토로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용기를 묻는 믿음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모든 삶과 상황 속에서 억울한 상황과 오해가 찾아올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저를 주님의 눈으로 저를 살펴보아 주옵소서. 이 기도가 오늘의 여러분의 삶을 붙들고 하나님의 눈길 안에서 위로와 소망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삶의 상황 가운데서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들은 대로 우리의 고난과 눈물을 아시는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욥처럼 괴로운 마음을 숨기지 않고 토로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유를 알 수 없어도 하나님께 묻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사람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를 보시고 그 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시선 안에서 위로와 소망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우리 공동기도 제목을 읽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동네 세매주 성경 말씀 묵상과 순장들을 통해 각 동네마다 믿음의 기초가 굳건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신장이식 수술을 받은 프린야마와 어머니 민부아바가 빠르고 온전하게 회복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가 하나님의 공의와 은혜 아래 정치, 경제, 사회가 안정되고 대통령과 모든 지도자들이 국정을 지혜롭게 운영하게 하옵소서. 전쟁과 자연재해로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시고 이 땅과 온 세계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육체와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지체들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손길이 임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읽으신 공동 기도 제목과 가지고 나오신 개인의 기도 제목들 함께 놓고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으면서 나아갑니다. 이 시간 우리가 듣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 삶 속에서 열매 맺는 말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일상으로 돌아가며 쉽게 잊어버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말씀을